남편이 정당한 말을 하면 부인은 지지해줘야지. 부인이 하는 행동이 더 창피함. 여왕님들 오늘은 말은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부부의 이야기입니다.
어제 남편이 오후 반차를 내서 오랜만에 둘이 공원 산책을 나갔어요. 가까운 동네 공원이었지만 날씨도 좋고 남편이랑 걷는 것만으로도 참 기분이 좋았죠. 근데 잠깐 벤치에 앉아 있는데 어떤 나이 지긋한 어르신 한 분이 말을 거셨어요. 우리 앞에 떨어져 있던 휴지를 가리키시며
이따 갈 때 이거 좀 주워.
하시더라고요. 남편이 정중하게
저희가 버린 거 아닌데요.
라고 말씀드리니까
그래도 자네들이 앉은 자리에 있으면 치울 줄도 알아야지. 심보 그렇게 써서 되겠어.
라는 말이 돌아왔어요. 당황했지만 남편이
그럼 지금 주울게요.
하고 휴지를 주었는데
이따 갈 때 주우라니까 왜 지금 주워? 성격 참.
어르신의 말이 이어졌고 그 순간 남편이 확 돌아서 말하더라고요.
왜 계속 반말하세요? 저 아세요.
그러자 어르신이
내가 너 같은 아들도 있는데 반말도 못하냐 싸가지하고는.
이 말에 남편도 큰 소리로
아저씨 싸가지나 생각하세요.
라고 맞받아치자 결국 둘이 공원에서 말싸움, 고성, 사람들 몰려들고 기분 좋던 하루는 순식간에 망가졌죠. 남편은 평소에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은 꼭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에요. 그냥 지나가면 될 일을 되받아치고 마는. 그런데요. 진짜 저를 멘붕 오게 한 건 그 다음이었어요. 그 어르신이 제가 다니는 교회 집사님의 아버지셨더라고요. 남편은 남들 다 보는 공원에서 지인 어르신과 고성싸움을 한 거죠. 남편도 기분이 나빴을 테니 저는 별말 안 했지만 다음에 교회 나가서 어떻게 얼굴 들고 다니죠? 민망하고 속상하네요.
이 글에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. 교회 집사 아버지가 뭐 대단한가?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면 네 편 안 들고 회사 여직원 아빠 편을 들었다고 생각해보면 넌 가만히 있겠니? 너 같은 인간들이 너무 싫음. 가만히 있다가 남편이 동네 사람한테 시비 건 것도 아니고 바보같이 받아야 하나. 누가 봐도 남편이 기분 나쁜 상황이잖아. 물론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겠냐마는 그렇다고 남편이 쌍욕하고 폭력을 썼나. 하여간 배우자 편은 못 들어줄 망정, 자기 체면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인간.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들 중 남편만 정상이네. 나도 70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나이가 벼슬이라는 생각은 전혀 안 하는데 그 노인네는 나이가 벼슬인 줄 아는 그냥 전형적인 상놈인가 보네. 언제 봤다고 반말인가. 그리고 휴지가 거슬리면 자기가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릴 생각은 왜 안 하지? 교회 집사 아버지? 쯧쯧. 이런 반응들이 많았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 그 자리에서 남편 편을 안 들어주고 가만히 있었다면 정말 너무한 아내라고 생각드네요. 이상 내조의 여왕이었습니다. 오늘 이야기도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을 보태주세요. 감사합니다.